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심이라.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. 아멘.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심이라. 마태복음 3장 17절 아멘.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 하시니라. 마태복음 3장 17절 아멘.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. 마태복음 3장 17절 아멘.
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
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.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. 아멘.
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.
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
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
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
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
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.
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.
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.
3장
아멘.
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. 마태복음 3장 17절 아멘.